그대 내게 다시 돌아오려 하나요?
대한민국 대표 전통시장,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 그리고 전통시장을 사랑하시는 모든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팔월 이십일입니다. 꿈과 사랑과 삶이 펼쳐지는 우리들의 일터에서 매주 화요일 한 시간 동안 함께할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입니다. 어, 이 시간 걱정 말아요 그대에서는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삶의 정보들을 감미로운 음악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아주 편안한 그런 시간이죠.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바로 지금 이 시간입니다. 아, 올여름 정말 습도가 아주 높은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어, 며칠 전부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아주 날씨가 찾아왔습니다. 아, 물론 한낮에는 아직 덥긴 하지만요. 무더운 여름 우리 상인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아, 오늘은 저와 함, 함께 한 시간 동안 하시면서 좋은 정보 그리고 좋은 음악으로 함께 하시겠습니다. 네, 오늘 첫 곡으로는요, 박명수 바다의 왕자 그리고 빅뱅 붉은 노을 두 곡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Know who?
네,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 화요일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어, 오늘 첫 곡으로는 박명수의 바다의 왕자 그리고 빅뱅의 붉은 노을 듣고 오셨습니다. 어, 우리 삶의 유용한 정보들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시간, 걱정 말아요 그대 이제 본격적으로 함께 하실 텐데요. 먼저 오늘 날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지난주부터 태풍의 영향 그리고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서 꽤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아주 습하고, 어, 더운 날씨가 계속 이어져 왔는데요. 아, 오늘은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폭염이 낮 시간 동안부터 이어지겠습니다. 음, 동풍이 이제 태백산맥을 넘어가면서 고온 건조해져서 서쪽 지역의 기온을 끌어올린다고 하는데요. 한낮에 서울과 대전 삼십삼 도, 광주 삼십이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매우, 아, 약간 높겠습니다. 아, 오늘 중부지방은 맑겠지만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남쪽으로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어, 흐리고 비가 내리겠는데요. 내일 낮에는 중부지방으로도 비가 확대되어 전국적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모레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앞으로 예상 강우량은 남해안과 경남, 제주에는 오십에서 많게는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호남과 경북에는 삼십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아, 그리고 중부지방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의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전남과 경남, 제주는 오전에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현재 기온은 서울이 이십삼 점 육 도부터 시작했는데, 아, 약 삼십 도 정도까지 기온이 올랐고요. 어, 서울, 전주 삼십삼 도까지, 그리고 서쪽 지역은 다소 덥겠지만 동해안 지역은 삼십 도를 밑돌면서 큰 더위는 없을 걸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비교적 낮게 일겠지만 동해와 남해상에는 천둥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 이상 날씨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아, 이제 뭐 여-, 더운 여름도 조금만 더 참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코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시간 걱정 말아요 그대에서는 모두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입니다. 아, 구리시에서 열리는 행사 등 여러 가지 구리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살면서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나 보험 이야기를 어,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히 안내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 오늘은 왠지. 오늘은 왠지에서는 디제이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사연과 함께 전달해드리는 그런 코너. 어, 혹시라도 가슴 깊이 간직하고 있는 사연이 있으시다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보내주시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노래 두 곡 더 듣고 다시 올 텐데요. 어, 성시경의 거리에서, 그리고 유해준 나에게 그대만이, 어, 두 곡 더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어, 먼저 들으신 노래는 성시경 거리에서, 그리고 나중에 들으신 노래는 애청자님께서 신청해 주신 엠씨 더 맥스의 눈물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어, 여러분은 지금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를 함께하고 계시고요. 어, 어느덧 팔월도 이제 하순으로 가고 있는 팔월 이십일인데요. 이제 휴가는 거의 끝나신 것 같습니다.
음, 휴가는 잘 다, 다녀오셨나요? 어, 저와 함께 이 시간 한 시간 동안 함께 하시면서 삶에 유용한 정보도 들으시고 좋은 음악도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간단하게 보내실 수 있어요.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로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호 저장해 놓으시고 문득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시면 그냥 편안하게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코너 들어갈 시간인데요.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입니다. 네, 첫 번째 코너 안녕하세요 구리시입니다에서는 구리시의 각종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아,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가는 여름을 아쉬워하는 그런 축제가 열리는데요. 어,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 축제가 음, 오는 이월, 어, 이십사일과 이십오일에 열립니다. 행사 수익금 일부는 구리시 관내 취약계층에 기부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구리 청년위원회가 주최하고 주관하고 또 구리시가 후원하는 이천십구 년 구리 워터 서머 페스티벌이 열립니다. 팔월 이십사일, 이번 주 토요일이네요. 팔월 이십사일부터 다음 날인 팔월 이십오일 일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참여는 선착순 오백 명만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장소는 구리역 옆에 있는 구리광장입니다. 어, 물총이나 물풍선 그리고 워터 슬라이드 같은 그런, 어, 물놀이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지역 동아리 경연대회 및 시민참여 레크레이션 축하 공연, 또 체험부스, 포토존까지 운영된다고 합니다. 음, 입장료가 있어요. 입장료는 아홉 살 이상부터 성인까지는 오천 원, 그리고, 어, 육 세부터 여덟 살까지는, 어, 삼천 원인데 아이들, 어, 구 세 이하는 구 세 미만이죠. 여덟 살까지는, 어, 부모님과 같이 동반해서 입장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일단 다문화 가족, 그리고 취약계층 자녀, 그리고 동아리, 어, 신분증이나 문화 누리카드를 제시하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영 세부터 오 세까지 역류하는 입장이 불가하다고 합니다. 어, 참여 등록은요, 전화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 사전 등록이 가능하고 또 현장 등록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가는 여름을 아쉬워서 저희가 구리시에서 준비한 음, 이천십구 구리 워터 썸머 페스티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구리시 소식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요. 노래 두 곡 더 듣고 오시겠습니다. 무한궤도 그대에게, 소방차 어젯밤 이야기. 네, 노래 두 곡 더 듣고 오셨는데요. 무다, 무한궤도 그대에게, 그리고 소방차 어젯밤 이야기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아, 두 곡 다 삼십 년은 지난 것 같은데요. 지금 들어도 요즘 노래와 비교를 해도 손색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생방송으로 함께 하고 계시고요. 지금 시각이 열두 시 사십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간단하게 보내실 수 있는데요. 휴대폰 번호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공일공 이일팔칠 이구공이 번으로 여러분의 사연과 신청곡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번호 저장해 놓으시고요. 가끔씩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 어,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코너 갈 시간인데요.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네, 두 번째 코너 이름하여 이럴 땐 어떻게 에서는 우리가 살면서 한 번쯤은 겪기 마련이지만 막상 일이 닥치게 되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나 보험 이야기를 어, 실제 사례를 들어서 자세히 안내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처리 이야기입니다. 음, 경미한 접촉사고 같은 거 말고 이제 사람이 많이 다친 그런 교통사고라면 상대방과 합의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A씨는 추석날 아침 일찍 차례를 지나, 지내고 성묘길에 올랐습니다. 새벽 일찍 일어나서인지 운전 중 잠이 쏟아져서 잠깐 조는 사이에 신호위반으로 횡단보도를 건너던 보행자를 치게 되었습니다. 어, 피해자는 전치 팔 주에 부상을 입었고 사고가 검찰로 송치가 되고 검사는 A씨에게 개인 형사합의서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는 오천만 원이라는 과도한 합의금을 요구해서 합의가 쉽지 않았는데요. 과연 A씨는 무거운 처벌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음, 이처럼 사망사고, 또 뺑소니 사고 등 십삼 대 중과실에 해당이 될 때는 전체 종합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더라도 형사처분 대상이 되므로 부상 정도에 따라서 형사합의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단어 그대로 합의를 거쳐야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생각처럼 쉽게 일이 풀리지 않을 때도 많은데요. 이때 할 수 있는 최후의 방법이 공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공탁이라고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교통사고 형사사건에서 공탁이란 가해자가 나름대로 형사합의를 위해서 돈을 마련하고 또 합의를 위해 노력을 했지만 합의가 원만하게 성사가 되지 않으니 최대한 내가 마련한 돈을 법원에 맡겨두겠다. 그러니 십 년 안에 언제든지 찾아가라. 이런 뜻으로 법원에 돈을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요약하자면 공탁은 가해자가 피해자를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는 것을 판사에게 알릴 수 있는, 어, 있도록 만든 규범인데요. 즉 턱없이 부족한 공탁금은 또 반대로 효력을 보일 수 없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사망사고의 경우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공탁금을 걸어야 형사합의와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뺑소니 사고나 또 십삼 대 중과실 사고면서 팔 주 이상, 어, 진단을 받은 그런 사고일 때, 어, 뺑소니 사고의 경우는 피해자가 진단 일 주당 백만 원 정도, 그리고 십일 대 중과실 사고의 경우는 한 주당 칠십만 원 정도로 계산을 해서 공탁금을 거는 것이, 어, 일반적인데요. 그러므로 A씨는 음, 오백육십만 원 정도의 공탁금을 걸어야 형사합의와 유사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공탁금만 걸면은 그럼 해결이 되는 건가요? 음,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아마 십중팔구는 가해자가 합의의 노력을 하지 않고 공탁금만 걸려고 하고 있습니다라는 진정서를, 어, 내게 될 건데요. 또한 피해자로서 공탁금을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다시 찾아가십시오 라는 내용의 공탁금 회수 동의서를 법원과 가해자에게 내용 증명으로 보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럴 경우 파, 아, 판사는 가해자의 합의 노력을 상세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므로 처음부터 합의는 뒤로 하고 공탁에 기댄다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생각이죠. 합의가 백 퍼센트 효력을 가진다면 공탁은 약 오십 퍼센트 힘을 가진다고 봅니다. 공탁은 주어진 기간 내에 최선을 다하고 해결이 되지 않았을 때 취하는 방법이고 그 이후에도 합의에, 어, 최선을 다해야겠죠. 아, 공탁은 또 시기도 중요한데요. 영장 실질심사 기간, 그리고 구속이 된 후 보석 청구 시기, 그리고 판결 선고 직전 최소한 삼 일 전을 말하는데요. 검찰 송치 이후에 바로 공탁을 거는 것은 합의 의사가 없다는 것을, 어, 나타낸 것과 같기 때문에 판결을 내리는 판사에게, 어, 부정적으로 비춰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탁은 바, 반드시 마지막, 어, 방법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합의를 위해서 합의를 위한 노력이 최우선돼야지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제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구영 일삼육오, 공일공 구구구영 일삼육오로 어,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은 더 친절하고 더 정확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노래 두 곡 더 들려드리겠습니다. 음, 김그림 가을이 불다, 그리고 김지연 찬바람이 불면 두 곡 듣고 다시 올게요. 네, 이제 며칠 있으면 어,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을 느낌 미리 한번 느껴보시라고 김그림 가을이 분다, 그리고 나중에 들으신 노래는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김지연 찬바람이 불면 두 곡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음, 지금 여러분께서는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어, 저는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고요. 음, 해, 걱정 말아요 그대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오늘 마지막 코너 벌써 갈 시간이네요. 오늘의 마지막 코너, 오늘은 왠지. 네, 오늘은 왠지에서는 디제이가 좋아하는 음악, 책, 영화, 연극 등을 어, 음악과 함께 소개해드리는 그런 코너입니다. 오늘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영화를 한 편 소개해드릴게요. 영화 김복동. 어, 지난주에 광복절이 있었고 또 최근 일본하고 뭐 경제 문제다 해서 여러 가지 시끄러운 그런 시절인데요.
음, 얼마 전 위안부 할머니 관련 영화죠. 영화 김복동이 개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해변가에는 파도가 친다. 파도는 사람들과 바람에 의해 더럽혀진 해변을 깨끗이 씻어, 씻겨줍니다. 그러나 그도 잠시뿐 해변은 금세 다시 엉망이 되고 다시 깨끗해지기를 반복합니다. 김복동 할머니는 이러한 해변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단지 바닷가에서 태어나 살았기 때문일까? 어, 다시는 떠올리기 싫지만 결코 반복돼서는 안 되는 과거이기에 진실을 이야기해야만 했던 당신의 삶을 비추어 보신 것은 아닐까. 일제강점기 조선에서 태어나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가 된 후 인권운동가의 삶을 살다 가신 김복동 할머니의 이야기를 닮은 다큐멘터리 영화 김복동에 유독 바다와 파도가 많이 나오는 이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영화 김복동처럼 위안부를 소재로 한 다큐멘터리나 영화는 많았습니다. 뭐 귀향, I Can Speak, Her Story, 눈길 등 관련 작품들이 개봉할 때마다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한 관심, 위안부 문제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많아졌던 것은 사실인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위 영화들은 우리의 위안부 담론을 확대 재생산할 뿐 새로운 담론을 제공하지는 못했었죠. 하지만 김복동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영화는 위안부 피해자라는 굴레를 벗어나 어, 세계 각지의 여성들과 연대하고 미래 세대의 평화를 위해서 노력하는 인권운동가 김복동 할머니를 조명합니다. 김복동 할머니는 위안, 일본에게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한 진심 어린 사과를 할 것을 요구할 뿐만 아니라 일본 내 중고등학교에서 위안부에 대한 교육을 하라고 촉구를 했고요. 또 일본에서 박해받는 제일조선학교에 장학금을 기부하면서 세계 각지의 청년들을 만나 자신의 경험이 담긴 강연을 했는데요. 다, 다큐에 따르면 김복동 할머니의 이런 노력에 대해서 세상이 조금씩 화답을 하기 시작합니다. 대학생들은 한일 위안부 합의나 화해 치유 재단 설립에 반대하며 시위를 벌이다 체포되기도 했고요. 미국에도 소녀상이 세워졌고 각국의 언론들은 김복동 할머니를 인터뷰해서 보도했습니다. 일본 대사관 앞 수요 집회는 올해 팔월 십사일부로 천사백 회를 맞았는데요. 이 모든 일들이 일본 정부의 권력에 맞서 행동할 줄 아는 인권운동가로서 김복동 할머니의 용기, 그리고 그녀에게 화답한 이들의 연대가 만들어낸 것이겠죠. 이러한 내용은 배우 한지민 씨의 목소리와 만나 더욱 큰 울림을 주는데요. 그리고 그렇게 김복동, 영화 김복동은 현실에서 과거를 바라보는 영화가 아니라 과거를 통해 현실을 보고 미래를 바꾸자는 이야기를 하는 영화가 됩니다. 영화 김복동은 감정적인 작품은 아니고요. 오히려 절제할 줄 아는 편집과 기술이 돋보이는데요. 오프닝만 봐도 그렇습니다. 영화는 검은 화면을 배경으로 한 김복동 할머니의 증언과 함께 시작을 합니다. 음, 김복동 할머니는 위안부로 끌려갈 당시에 위안소에서의 학대와 고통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합니다. 그러다가 열심히 손을 씻는 할머니의 모습이 잠시 등장했다가 사라졌다가를 몇 차례 반복을 하고요. 하지만 전혀 관계없는 두 개의 순간이 부딪히는 그때 그 긴 세월을 아무도 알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보내셨을 할머니의 인생이 스크린에 나타납니다. 평생에 걸친 그 악몽을 세면대에 떠내려 보내고 싶어하는 할머니의 심정이 느껴지는데요. 김복동의 검은 화면, 그 절제미가 우리를 더 아프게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 중간중간 차마 숨기지 못한 감정이 툭 튀어나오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증인은 있는데 왜 증거가 없냐는 항변, 위안부에 관한 일체의 교육을 하지 않는 일본의 현실을 보면서 잊혀서는 안 된다는 당부, 피해자 의견 없는 위안부 합의에 대한 분노와 정부에 대한 배신감, 함께 끝까지 싸워달라는 부탁, 아베가 요구하는 받아, 받아들이지 않을 것 같은 한숨과 담배 연기, 용서할 준비가 되었으니 일본 정부는 그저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라는 기자회견 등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 순간들이 모여 뜨거운 햇빛이 쏟아지든 눈보라가 치든 일본 대사관을 지켜보는 평화의 소녀상이 됩니다.
소녀상을 바라보는 할머니의 애틋함과 회한의 눈빛을 지켜보면서 그래도 김복동 할머니는 끝까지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위안부 할머니들의 고통, 괴로움, 희생을 알아달라는, 또 함께 해달라는 애써 간청하지 않고 그저 보여, 보여줄 뿐이고, 영화의 내용을 받아들이는 것은 어, 관객, 관객의 몫으로 남겨두는데요. 대신 자, 작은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같이 싸워줄 거죠? 같이 싸워줄 거죠? 잔잔하지도 그렇다고 요란하지도 않은 오랜 생각에 잠기게 만드는 다큐멘터리 영화 김복동. 올해는 일본과의 외교 문제로 시끄러운 때에 마침 개봉된 터라 더 그 의미를 어, 되새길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역사가 주는 교훈 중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역사는 반드시 반복된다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에게 역사를 정확하게 인식해주는 교육이 따라주지 않는다면 또다시 이런 비극이 재현되지 말란 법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말에는 아이들 데리고 영화 김복동을 같이 보면서 일제 삼십육 년 그리고 수반되었던 그 아픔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합니다. 오늘은 영화 김복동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음악 들려드릴게요. 양희은 상록수. 네, 영화 김복동에 이어서 양희은의 목소리로 상록수 듣고 오셨습니다. 아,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 어, 이번 여름 많이 덥고 습한 가운데 고생 너무 많이 하셨습니다. 음, 이제는 아침 저녁으로 많이 선선한 날씨가 찾아왔고 또 추석도 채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이제 열흘만 있으면 이제 구월 달에 접어들죠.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청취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습니까? 제가 개인 사정으로 거의 두 달 만에 이렇게 찾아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무척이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같이 함께해서 너무 좋았고요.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음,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어, 우리 상인 여러분들 그리고 고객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녕을 제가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인생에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시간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일 남은 시간 의미 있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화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악과 삶을 사랑하는 시민DJ 박헌수, 박헌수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지막 곡으로는요, 이문세 가을이 오면 듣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